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구스입니다. 이번 주제는 비트코인 시장 혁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혁명은 세 가지 혁명이 있고 그 혁명 모두가 성공해야 완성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세 가지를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돈의 혁명입니다. 2008년 미국발 금융위기를 도화선으로 현재 신용화폐의 문제점인 독점 및 무한 발행, 운영 주체인 은행의 도덕적 해이에 대한 불만과 세상의 디지털화에 걸맞는 새로운 돈의 제안을 뜻하는 것이 바로 비트코인 돈의 혁명입니다. 두 번째는 시스템 혁명으로 새로운 돈의 운영과 보안 그리고 신뢰를 기반으로 한 시스템의 제안이며 블록체인 시스템 혁명입니다. 세 번째는 시장 혁명인데 사실상 앞에 돈의 혁명, 시스템 혁명이 타당하다고 해도 새로운 돈과 시스템을 받아들이고 사용해줄 유저가 없다면 두 혁명은 아주 그럴싸한 이론으로만 그치게 되죠. 그렇다면은 비트코인은 시장에 어떤 혁명을 일으키게 될까요? 아니, 정확하게 어떤 혁명을 일으키고 있을까요? 개인과 기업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개인들이 만들고 있는 시장혁명에 대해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 A씨와 B씨, A씨와 B씨 자녀 모두 해외 명문대에 합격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하죠? 그만 등록금 마감일을 착각해서 당장 이틀 안에 부담스러운 등록금을 입금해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어요. 원래 비트코인은 사기라고 믿는 A씨는 은행의 해외 계좌 개설을 위해 수많은 복잡한 서류를 작성하고 1억 원치의 달러를 보내야 했지만 최종 송금까지 걸리는 시간은 무려 3에서 4일이었어요. 악조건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환전 및 송금 수수료는 15%로 송금에 든 비용은 모두 1억 1,500만 원이라는 어마무시한 금액이 들게 됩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과연 제 날짜에 입금이 완료가 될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A씨와는 다르게 평소에 비트코인에 투자를 즐겨하던 B씨는 평소 거래를 하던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1억 원치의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해외 거래소에 가입되어 있던 자녀의 비트코인 지갑으로 1억치의 비트코인을 전송했죠. 불과 10분 후 이 모든 과정이 완료가 되었고 현지 거래소에서 현금화를 한 뒤 등록금을 납부했습니다. 이렇게 위처럼 두 가지의 사례는 사업하는 사람의 경우 해외 사업 자금 송금 등등의 글로벌 송금에 있어 여러 상황의 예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기엔 어떤 것이 현재의 초고속 인터넷 시대에 가장 걸맞는 방식인가요? 어떤 방법이 더 편하게 합리적으로 보이시나요? 그런데 만약 위 사례에서 내가 거래소에서 현금화를 하여 납부할 필요 없이 대학교에서 비트코인 결제 시스템을 직접 도입한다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실제로 현재 해외 대학교에서는 등록금 납입 수단으로 비트코인을 도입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고 미국의 마이애미주에서 세금과 공무원 월급을 비트코인으로 지급한 사례도 있고 국가인 엘살바도르에선 국가 화폐로 비트코인을 인정하는 등 개인에서 국가 단위로 비트코인의 사용자가 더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기업들은 시장혁명에 참여를 할 수밖에 없을까요? 그건 바로 이미 세계는 글로벌화가 되어 있고 소비자인 우리는 미국 회사인 나이키, 코카콜라, 애플 등등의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미국까지 날아가지 않아도 그 제품들을 살 수 있죠. 나이키 코리아, 코카콜라 코리아 등의 현지 법인을 세워뒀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나라 회사인 삼성과 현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더욱 나아가서 현지 법인이 없는 경우에도 사람들은 인터넷 SNS를 통해서 정보를 얻고 해외 직구를 통해 제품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소비자 입장에서의 편리함이고 현재의 상황으로 볼 수 있죠. 그렇다면 기업의 입장에서 살펴볼까요? 기업의 목적은 결국 이윤 추구, 이윤 극대화입니다. 더 많이 이윤을 얻기 위해선 더 크고 넓은 시장에서 더 많은 사용자가 회사의 제품과 서비스를 이용해주는 것을 원하고 있죠. 그래서 각 진출 국가에 현지 법인을 설립하고 현지 직원을 뽑아 급여를 주면서 현지 마케팅을 통해서 제품을 홍보하는 식입니다. 또한 그 나라에 맞는 화폐 정책을 따르고 거기에 따르는 비용 또한 지출이 되고 있어요. 사실상 기업 입장에서는 더 많은 이윤을 위한 당연한 투자이지만 회수할 수 없는 비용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이윤 극대화를 위해서는 비용을 줄이는 것이 당연하지만 현재 시스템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보자면 한국인은 나이키 신발을 원화로 사는 게 편하지 달러로 사는 건 쉽지 않습니다. 물론 비자, 마스터 등의 해외 결제 기능 카드가 있다고 해도 전 세계를 통틀어 해당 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는 인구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카드는커녕 지구상에는 은행 계좌도 없는 인구가 더 많은 것이 현실이죠. 그렇지만 아프리카 원주민도 스마트폰은 가지고 있는 게 현재 세상의 모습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도 해당 국가의 시스템이 불안하거나 잘 안 되어 있거나 수요가 적은 시장에 많은 투자를 하여 진출을 선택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결제를 비트코인이나 가상화폐로 받게 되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한국이든 미국이든 아프리카든 비트코인은 결국 비트코인입니다. 배송은 드론으로 진행하는 것으로 진행한다면 기업 입장에선 더 많은 국가로 진출할 수 있고 비용 절감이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금융회사를 예로 들어도 요즘엔 한국에서 해외 주식을 사는 게 예전보다는 훨씬 편해졌지만 100% 가능한 것은 또 아닙니다. 그러나 만약 해외 주식, 선물 등의 투자를 복잡한 환전과 수수료 절차 없이 비트코인으로 투자가 가능해진다면 편리한 삶의 변화를 느낄 수 있겠죠. 지난 11년간 비트코인 결제에 대한 많은 분야에서 다양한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변화들이 있었냐 하면 작은 카페, 식당에서 이제 글로벌 기업들이 참여하는 단계로 커져가고 있는데요. 과연 여기서 멈출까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스타벅스, 맥도날드 등의 글로벌 기업들이 가까운 시일 내에 비트코인으로 결제받는 날이 올 것을 기대해 볼 수 있어요. 또한 시스템 혁명을 통하여 현재 화폐의 거래 증명, 승인 등이 중개자인 은행과 은행 컴퓨팅 시스템이 담당했다면 비트코인은 원하는 누구나 시스템에 참여가 가능해요. 적정 요건을 갖춘 컴퓨터 채굴기가 모든 거래의 거래 증명, 승인의 작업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비트코인 시장 혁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기존에 몰랐던 지식들로 가득 채우는 시간이었길 바라며 이번 시간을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